삼성이 다음 달 구월 사일 갤럭시 신제품을 공개하는 온라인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번 갤럭시 언팩은 독일 베를린에서 열리는 IFA 이공이오 가전 전시회 직전에 맞춰 진행돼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삼성의 초대장에는 새로운 갤럭시탭 출시가 예고됐습니다. 현재 사전 예약이 가능하다고 안내됐지만 구체적인 모델명이나 기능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삼성은 매년 가을 합리적인 가격에 FE 시리즈를 선보여 왔는데요. 이번 행사에서도 갤럭시 에스이십오 에프이 또는 에프이 태블릿이 발표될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앞서 삼성은 백오십 달러 가격대의 갤럭시 버즈 쓰리 에프이를 공개해 이백오십 달러짜리 프로 모델보다 저렴한 대안으로 소비자들에게 어필한 바 있습니다. 업계의 또 다른 관심사는 바로 트리플 폴더블폰입니다. 삼성은 최근 실적 발표에서 해당 기기를 직접 언급했지만 실제 언팩 행사에서 공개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새로운 형태의 폴더블은 보통 대규모 오프라인 이벤트에서 소개되는 경우가 많아 이번 온라인 행사에서는 등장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삼성의 갤럭시 언팩 온라인 행사는 미국 동부 시간 기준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한국 시간으로는 같은 날 저녁에 생중계될 예정입니다. 새로운 갤럭시 탭과 FE 시리즈, 그리고 혹시 등장할지도 모르는 삼성의 트리플 폴더블 폰까지 오는 구월 사일 삼성의 선택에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